부산시의회 출범 이후 처음으로 윤리특별위원회를 열어 동료 의원 징계를 결정한 제팔 대 부산시의회가 이번에는 윤리특별위원장 보궐선거까지 치렀습니다. 사연을 김윤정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부산시의회 제이백구십사 회 임시회 첫날 공석인 윤리특별위원장 보궐선거가 진행됐습니다. 이는 지난해 식당 여종업원을 성추행한 혐의로 A 동료 의원에 대한 제명안 결정이 윤리위원 전원의 만장일치로 내려졌습니다. 하지만 본회의에서 부결된 뒤 곧바로 긴급안건으로 삼십 일 출석정지 징계안이 가결되자 배용준 윤리위원장이 반발하며 위원장직을 사퇴한 것입니다. 이날 윤리위원장 선거에는 김재영 도시환경위원회 의원이 단독으로 출마해 재적의원 마흔일곱 명 중 서른네 명이 출석해 서른한 표를 얻어 선출됐습니다.
위원장으로 있는 동안 윤리위원회가 개최되는 일이 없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지만 시의회 회의규칙은 바로잡아야 한다는 지적이 잇따랐습니다. 특정 의원에 대한 제명안이 본회의에 상정돼 있는 상황에서 같은 사안에 대해 또 다른 징계안을 긴급 접수해 처리하는 것은 잘못이란 설명입니다.
단 윤리위원회 결과가 나오면 그 사항을 우리가 찬성하든 부결하든 그 사항을 마무리 짓고 난 다음에 윤리위원회에 관계되는 다른 안이 나온다면 결코 윤리위원회 권한을 침해하는 사항이 될 수가 없습니다.
부산시의회는 총 마흔일곱 명의 의원 중 민주당 소속이 마흔 명, 국민의힘 다섯 명, 무소속 두 명입니다. 절대 다수를 차지하는 민주당 의원들이 같은 당 소속 의원에게 면죄부를 준 것이란 비난은 피할 수 없게 됐습니다. 시의회 안팎에서도 부산시의회 윤리특별위원회가 시민들의 신뢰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구색 맞추기식이 아닌 제대로 운영돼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비티비 뉴스 김윤정입니다.